이렇게 마구마구 굵은 사탕에게 둘러싸인 모습. 이거 좀 약간 이거 이모티콘 좀 꼴리는 듯 인정? 바지는 아직 내리시면 안 돼요. 조금 있다가 바지 내리는 시간은 별도로 가지겠습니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소녀전선 투 중국 서버 유월 십칠일 우리의 에일리 린드가 돌아왔습니다. 중국 서버에 오늘 출시가 됐고요. 명함 성능도 괜찮게 나왔고 업데이트 내용 자세하게 맛을 보기 전에 가차를 조져봐야겠죠. 단 일 스택도 쌀먹 못하게 하는 우중이의 악랄함 팔십 천장 그대로 있고요. 양심 있게, 진짜 이건 양심 있죠. 반천장에 픽들 없이 먹는 걸로 오늘 목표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가차 let's go! 십 차 그럴리가 없죠. 자, 삼십 차 린드의 탱글탱글한 알사탕 후루룩 짭짭 페로페로. 이게 포인트가 있어요, 여러분. 린드의 알사탕은 약간 좀 중독적이야. 조심하긴 해야 되는데. 사십 차 let's go! 여기서 나오는 건가? 초반에 지사면 육십 차 만에 린드 두 개 먹었어요 라는 일은 없었고요. 자, 칠십 차 오케이. 자, 이거 보세요, 님들. 지금 우리 쌀수리 메이링의 빵댕이 탱글탱글하죠? 바로 린드의 탱글탱글한 알사탕을 의미한다. 린드의 사탕 궁뎅이 등장!
自己紹介はだるいからなし。
오, 진짜!
名前リンドでいい。
<laughs> 린드 가차 모션? 오, 린드 화가 많이 났어. <laughs> 이제 린드의 성능 설명하겠지만은 이번에도 전용 무기보다는 늘 그렇듯이 돌파 효율이 조금 더 좋게 나왔습니다. 업데이트 내용들이 몇 가지가 더 있어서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기 주장 없어서 마구마구마구 써먹기 좋은 미슈티가 도약키를 받았습니다. 근데 도약키 성능이 심상치 않아요. 상당히 괜찮고요. 티가 이제 강화를 안 받으려고 했대요. 도약키를 방에서 강해지, 받아서 강해진다. 그러면은 이제 일이 늘어나죠. 그래서 미슈티가 일하기 싫어서 도약키 안 받을래를 시전했습니다만은 흥국이와 쌀수리가 강제로 미슈티를 잡아다가 도약키를 삽입을 해버렸습니다. Oh my god. 이 도약키를 장착하면은 자동으로 몽유 상태가 됩니다. 미슈티를 조작을 할 수가 없어요. 턴 시작할 때 미슈티의 리몰딩 점수를 다 써버리고요. 수면 유도 키트라는 스택을 얻습니다. 그리고 소모한 리몰딩 일 점당 디버프 한 개를 해제하고 아군에게 몽환 과잉이라는 버프를 걸어줍니다. 미슈티가 얻는 스택이잖아요. 특히 본인의 피해량이 늘어나고요. 그리고 이 몽유병 상태에서는 엄폐 보호가 적용이 안 됩니다. 그리고 각종 씨씨기 전부 면역입니다. 그리고 아군에게 기타 버프들도 걸어주고요. 일반적으로 그냥 미슈티는 이 도약키를 장착하면은 그냥 턴 종료만 누르면 됩니다. 턴 종료를 누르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 미슈티가 보유하고 있는 수면 유도 키트, 바로 이거죠. 공격 시 피해량을 늘려주는 스택인데 이 스택 한 스택당 가장 가까운 적에게 잔몽유탄이라는 공격을 발동을 합니다. 그리고 그 공격을 하고 나서 모든 아군에게 체력 회복과 안정지수를 회복을 시켜줍니다. 그래서 이거를 쉽게 말씀드리자면은 미슈티가 딜 관련 능력이 증가합니다. 안정성 측면에서도 디버프 해제가 추가가 되고 아군 체력, 뭐 이제는 오히려 진짜 딸깍 캐릭터가 됐어요. 턴 종료만 누르면 알아서 일 스킬 기본 공격도 쓰고 뭐 체력 회복시켜주고 안정지수 회복시켜주고 디버프 해제를 하는 그런 잠탱이가 됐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잠탱이 한번 볼까요? 도약키를 장착을 한 상태인데, 자, 보시다시피 잠탱이는 이제 개꿀잠을 잡니다. 진짜 잠탱아 눈 떠! 이 도약키를 장착한 상태에서는 내가 내릴 수 있는 명령이 단 두 개예요. 첫 번째, 잠에서 깨우는 것, 그리고 그냥 턴 종료를 하는 것, 이렇게 가능한데 잠탱이를 먼저 턴 종료를 해볼게요. 어떻게 되나 봅시다. 자, 잠탱이 턴 종료. 자, 뭔가 빵 터지죠? 이게 바로 아까 그 잠탱이 효과입니다. 그리고 이게 범위 공격이라서 페리티아의 지원 사격도 발동을 하고요. 자동으로 이제 일 스킬 또 사용한 겁니다.
どうってことないわ。
이게 잠탱이가. 지금 잠탱이는 아무것도 안 했어요. 지금 산성이 아주 가득한 산성 주머니가 있는데 여기 가운데에 그 포인트가 있어요. 그 유튜브가 이제 이놈 하기 때문에 자세히는 말씀을 못 드리겠지만은 그 약간 이제 포인트가 강조가 되어 있다. 그리고 여기 가운데 밑에 보시면은 우리의 경구 이 바닥 상강소대의 소대장 경구도 나와 있고요. 상강소대의 이벤트 스토리 첫 데뷔가 되는 그런 기념비적인 이야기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한 가지가 더 있어요. 여러분, 눈치 빠른 식기강들은 뭔가를 알아채셨을 겁니다. 뭔가 가운데에 대각선 공격을 못할 것 같이 생긴 빨간 토끼가 있습니다. 아, 누구지? 도저히 모르겠는데 이 토끼가 어떤 역할을 하게 될지 그것도 정말 궁금합니다. 자, 다음으로 우와, 야드랑이, 와, 빠댕이, 빤스 다 보여주는 우리의 린드의 수영복 스킨도 출시가 됐다고 하니까 이따가 바지 내릴 때 같이 보도록 하고요. 거기서 끝이 아닙니다. 캬, 우리의 변태 우중이 게임을 못 만들지만은 이 변태짓은 잘해요. 우중이의 걸작 샤크리 수영복 커스텀 파츠가 추가가 됐습니다. 약간 바니걸 느낌이 나는 샤크리 두 개를 볼 수가 있다고 하고요. 이게 뭐야? 또 정신 나간 무기 스킨이 나왔습니다. 아, 이건 아무리 봐도 약간 뭔가 그 둠에 나올 것 같은 수어미 수영복 때와 마찬가지로 샤크리 수영복도 이제 상시 판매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사탕 보빈 커플 치타와 린드 둘이 결합에 추가가 되고요. 우리의 움규가 이벤트 스토리가 나오지 않았던 그 이유, 레나의 이벤트 스토리가 전면 개편이 들어가가지고요. 메인 스토리 십이 점 오 장으로 정식 편입이 됐습니다. 자, 린드 레벨업 모션 let's go!
와, 존나 커. 물론 샷건이 크다는 얘기입니다. 자, 돌파 모션 보겠습니다. 오, 완전 민첩한 린드. 빵!
まあまあかな。
와우, 빵! 이게 바로 알사탕, 빅 알사탕이죠. 와, 배꼽 표현 미쳤는데? 와, 수영복 바이럴은 뭐야? 아니, 체험에서 수영복을 보여준다고, 우중아? 오호호호호! <laughs> 어, 오! <laughs> 아, 미쳤니? <laughs> 아니, 그래, 바이럴 할 거면 이렇게 해야지. <laughs> 아, 우중이가 웬일로? 어, 감다살 행동. 애매하게 뭐 이돌파 이런 거 넣지 말고 빵댕이 먹이란 말이야. 간만에 잘했어요. 와우, 린드의 알사탕. 와, 존나 커. 이름은 이제 뉴럴 클라우드에서 쓰던 이름 린드를 그대로 가지고 왔고요. 소체 쓰는 애들이 이제 이런 애들 있고 린드도 이걸 쓰네요. 소속은 상강소대입니다. 탱글 경고가 이제 소대장으로 있죠. 이게 설정입니다. 원래 그 린드가 인간이랑 최대한 비슷하게 몸을 만들었어요. 약물 실험 목적으로 만들었거든요. 엘모 오디오하고 In Memory of 그리폰 라디오 스테이션입니다. 예전에 그리폰에서 카리나가 라디오 방송을 해줬거든요. 린드가 그걸 좋아하다 보니까 이 피브이에서도 라디오 관련한 모습을 계속 보여줘요.
现在动怪，这就被吓到了。
그죠? 린드가 밖에 나가있고 나머지 상강소대 멤버들이 라디오를 듣고 있습니다.
果然，什么的都是假 的。
리-, 완전 귀여운 린드 냅두고요. 자, 스킬 설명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결론부터 얘기하고 시작할게요. 자, 이걸 듣, 이걸 먼저 들으시고 저의 이제 허접한 설명을 들으시면 좀 더 이해가 될 것 같아서 이렇게 할게요. 자, 린드의 메커니즘은 대충 이렇게 굴러갑니다, 여러분. 디버프를 최대한 많이 뿌리고 그 위에다가 이제 추가 피해를 올리는 구조예요. 그러니까 디버프가 많을수록 린드가 강해져요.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시겠지만은 산성 파티하면 뭐예요? 디버프잖아요. 클로카이의 뭐 독성 침투라던가 이런 것들이 합쳐지면은 더더욱 강한 모습을 보여주죠. 디버프를 기반으로 산성 피해를 증폭시키는 그런 구조입니다, 린드는. 그리고 또 아셔야 되는 게 린드는 이 리몰딩과 그리고 이 당절이라는 스택이 있거든요. 이거를 이제 빠르게 쌓아주는 게 또 핵심이 되겠습니다. 왜냐? 리몰딩을 가득 채우면은 이 스킬이 강해지는데 이 개수가 심상치 않아요. 그리고 이 당절 스택은 스택 하나당 린드의 피해량이 계속 증가하기 때문에 이거 스택을 또 빨리 쓰는 게 메인 중에 하나입니다. 당연히 이제 클로카이가 있으면은 디버프를 더 많이 걸 수 있고 린드가 결정기를 쓰면은 이게 또 중요해요. 모든 디버프를 한 번에 발동을 시켜서 클로카이와 아주 조합이 좋습니다. 게다가 린드의 스킬이 모두 범위 스킬이기 때문에 페리티아 지원 사격 열 번 쓰는 거 무난하게 다 뽑아 모을 수 있고요. 미슈티랑 같이 조합을 하면요. 자, 일 스킬 봅시다. 일 스킬은 일단은 쿨 타임 일 턴입니다. 정면 방향을 하나를 선택을 해서 여섯 칸 범위 부채꼴대에 모든 적에게 공격력 백 퍼센트의 범위 산성 피해를 줍니다. 자, 디버프가 한 개 있을 때마다 피해량이 오 퍼센트, 최대 삼십 퍼센트입니다. 육 스택까지 적용이 되고요. 자, 그리고 스킬을 사용하기 직전 범위에 있는 모든 적에게 그 강력 디버프를 하나씩 걸어줍니다. 그리고 스킬 사용하고 나서 리몰딩을 회복시켜준다. 자, 일 스킬 범위는 보시다시피 여섯 칸 이내 적에게 범위 피해를 주고 사용하기 직전에 디버프가 걸리는 것만 살짝 볼, 볼게요. 자, 보이시죠?
楽にしてあげる。
디버프 걸리고 빵빵빵빵 입니다.
が言いたいの？
자, 이 스킬 보겠습니다. 이 스킬은 리몰딩 사 점을 소모하는 스킬입니다. 주변 여섯 칸 내 모든 적에게 공격력 백 퍼센트의 범위 산성 피해입니다. 리몰딩이 최대치일 경우 린드가 이제 당절이라는 스택이 있습니다. 이거 스택이 하나당 피해량이 오 퍼센트 일단 증가를 하고요. 그럼 최대 오십 퍼센트 스킬 피해량이 증가하는 건데 추가로 이 당절이라는 스택이 있으면 기본적으로 산성 피해가 일 퍼센트 상승합니다. 최대 십 스택까지 되고요. 린드 본인을 중심으로 여섯 칸 이내 전부입니다. 범위 피해고 엄청 넓어요. 자, 설키, 이 스킬 사용을 하면은 이렇게
ちっ、めん。
다다다다다다 린드가 아주 사방으로 샷건을 난사를 하죠.
何が言いたいの？
결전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린드의 결전기 어떤 거냐? 쿨 타임 일 턴입니다. 자신 주변 여덟 칸 내 적에게 케토산 중독이라는 디버프를 걸어요. 한 턴만 지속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게 중요해요, 님들. 대상이 보유 중인 모든 산성 디버프가 즉시 발동입니다. 즉, 클로카이의 산성 침투 같은 게 바로 터져요. 자, 스킬을 사용하고 나서 그리고 추가 행동 가능합니다. 뭐 일 스킬 쓸 수도 있고 이 스킬 쓸 수도 있고 일반 공격 뭐 쓸 수도 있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디버프입니다. 케토산 중독, 적이 보유하고 있는 디버프 한 개당 린드의 산성 피해가 오 퍼센트 또 증가합니다. 최대 삼십 퍼센트죠. 그래서 린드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디버프를 최대한 많이 뿌리고 그걸 통해서 추가 피해를 올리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결전기 사용하면은 이제 디버프를 다 걸고 추가 행동을 하는 거죠. 자, 사탕을 먹고 눈이 돌아간 린드.
キモ。消 えてなくな
그리고 적에게 디버프를 겁니다. 그 뒤로 추가 행동으로 스킬 사용이 가능하다.
れ。楽にしてあげる。
지금 여기 보시면 노란색 스택 있죠? 이게 바로 당질, 당절이라는 스택입니다. 이게 최대 명함 상태에서는 십 스택이고 산성 피해가 총 십 퍼센트 늘어나고 이 스킬에서 이제 추가 피해를 제공하는 그 스택입니다. 이거는 근데 자연스럽게 쌓이게 되어 있어요. 쌓이는 조건이 뭐냐? 아군이 산성 피해를 주면은 이 당절 스택 일 스택이 회복을 하고요. 당절 스택이 오 스택 이상인 경우에 추가로 또 디버프를 걸어주는 게 있습니다. 지금 저도 아직 좀 제대로 굴려봐야 알 것 같은데 첫 턴에는 리몰딩 회복 때문에 아마 일 스킬을 먼저 쓰는 게 아마 정배일 것 같아요. 일 스킬에 리몰딩 회복이 달려있어서 자, 일 스킬로 공격하고 리몰딩을 회복하겠습니다. 린드가 공격!
楽にしてあげる。
빵빵빵빵 하고 지금 이 위에 여기 보시면은 우리 우중이 대가리 위에 뭐가 보이시죠? 이게 바로 그겁니다. 바로 꿀 함정이에요. 이게 패시브로 발동하는 꿀 함정이라는 거고, 이게 턴당 한 번 발동하면서 적에게 강력 디버프 세 개를 부여하고 뭐 버프 제거 등등의 이런 효과가 있습니다. 린드가 공격을 하면, 하면은 효과가 발동하면서 사라져요.
楽にしてあげる。
자, 이제 사라졌죠. 위에 있던 게. 그냥 이렇게 굴러간다고만 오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결국에는 리몰딩을 가득 채워서 이 스킬을 쓴다. 당절 스택이 많이 쌓일수록 유리하다. 그리고 또한 린드는 적에게 디버프가 많이 걸려 있을수록 피해량이 강해지기 때문에 디버프를 많이 뿌리면 좋은데, 클루카이가 있으면은 강산주입이라던가 독성 침투를 걸어주기 때문에 클루카이와의 조합이 좋다. 린드의 일단 공용키죠. 스탯이 공격력 삼 퍼센트, 생명력 삼 퍼센트, 치명타 피해 삼 퍼센트, 그 공공치였으면 좋았을 텐데 일단 공생치입니다. 옵션은 뭐 그저 그런데 효과가 괜찮아요. 디버프가 걸린 적에게 공격 시 이제 위상 피해, 속성 피해 십 퍼센트 추가합니다. 우중이가 뭔가를 효과를 숨겨놓지 않았다면은 상시 적용으로 보이거든요. 공용키 자체는 성능이 또 괜찮아 보입니다. 첫 번째 고유키, 통각 감지. 이거는 이제 턴 시작할 때 보호막을 획득하는 건데 특수한 경우가 아니면 안 쓸 것 같고요. 두 번째 고유키, 야행성의 예민함. 이거는 일 스킬이나 이 스킬 사용 후 이동력을 추가시켜주는 건데 이것도 굳이 뭐 보스전에서는 흥분지휘 같은 것에서는 필요가 없죠. 이동을 그렇게 많이 해야 하는 경우가 없다 보니까요, 지금까지는. 그리고 세 번째 라디오 초대. 이게 좀 특이합니다. 이 고유키는 어떤 효과를 가지고 있냐? 전장 내 아군을 한 명 지목을 해가지고 이동 액티브 스킬 사용 불가. 그 대신에 적의 모든 방어력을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입니다. 딱 보면은 누구한테 쓰면 좋겠어요, 님들? 잠탱이 있죠, 잠탱이. 잠탱이 어차피 도약키를 장착하면은 어차피 못 움직여요. 그렇기 때문에 이, 이거를 잠탱이한테 걸어주면은 반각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를 그냥 가지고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아마 이것도 산성 파티를 사용할 때 필수 고유키가 될 것 같고요. 고유키를 장착하면은 이걸 클릭해가지고 아군을 지정할 수가 있습니다. 잠탱이는 도약키 장착한 상태에서 행동 불능이기 때문에 이거를 해주면 안성맞춤이고요. 이거를 잠탱이한테 걸면은 반각 십오 퍼센트가 그냥 생겨요. 하고 그리죠, 반각.
何が言いたいの？
반각 걸어주고 그 다음에 이제 린드가 행동하게 되네요. 방어력이 십오 퍼센트 감소하고 해제 불가 디버프야. 그리고 이게 좋은 게 뭐냐면은 클루카이가 거는 반각 디버프랑 종류가 달라서 중첩이 됨. 이게 제일 큰 것 같아요. 디버프의 종류가 같으면은 기존 게 사라져버리잖아요. 근데 린드 고유키로 발생하는 반각 효과는 별도야. 그래서 이게 상당히 좋네요. 산성 파티 할 거면은 명함은 무조건 일단 따야 되고, 문명의 심판.
이 스킬이 한 명만 명중할 때 피해량 삼십 퍼센트 증가, 피해 증가량이 상당히 크기 때문에 이것도 무조건 들어가죠. 그 다음으로 디저트 치유, 당절 스택, 이 린드의 산성 피해를 늘려주는 스택이죠. 이게 있으면은 공격하기 전에 디버프 하나를 정화한다. 디버프 정화 기믹이 필요한 경우가 아니면은 안 쓸 것 같고요. 금단 반응, 결전기 사용 전 치명타 증가 효과를 이 턴간 획득한다. 이것도 무조건 들어가는 고유키가 될 것 같습니다. 특별한 경우가 아니고는 일반적으로는 그 잠탱이랑 어차피 같이 쓸 거니까 이 라디오 초대 방어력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받아가는 좋은 고유키고요. 그 다음에 이 스킬 한 명만 맞출 때 피해량 삼십 퍼센트. 이 스킬이 아마 린드의 메인 딜 스킬이에요. 그 리몰딩을 가득 채워가지고 스택을 또 쌓아가지고 피량을 쫙 땡기는 그런 모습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금단 반응, 결전기 사용하기 직전에 이제 치명타 사용 효과 이 턴 붙는 거, 이것도 상당히 좋은 버프니까요. 린드의 전용 무기가 옵션이 나쁘진 않은데요. 깡공 이제 삼백구십, 공격력이 높은 편이고요. 공 십오 퍼센트 뭐 무난한데 이번에도 제 생각으로는 일돌파가 더 유리해 보입니다. 뭐 각인 효과, 이거 린드가 장착할 때 발동되는 산성 디버프가 걸린 적에게 피해 플러스 이 점 오 퍼센트 추가로 준다고 하고요. 속성으로는 범위 공격 피해 오 퍼센트, 산성 속성이면은 이제 추가로 오 퍼센트, 린드는 이제 십 퍼센트를 상시로 받는 거죠. 그리고 특수효과, 적이 보유한 디버프 한 개당 피해 삼 퍼센트, 최대로는 여섯 번까지 됩니다. 십팔 퍼센트까지 되고, 때 산성 피해일 경우에는 추가로 산성 피해가 십 퍼센트 증가. 사실 돌파 효과가 여러분들이 또 많이 궁금해 하시겠죠? 물론 린드의 이 저택이 빵댕이도 중요하지만은, 자, 한번 보겠습니다. 일돌파는 패시브를 강화시켜줍니다. 근데 이게 중요해요. 자, 당절 스택, 아까 말씀드렸죠. 스택 하나당 산성피해 일 퍼센트, 최대 십 스택, 최대 스택이면은 산성피해 십 퍼센트고 이 스킬을 쓸 때 피해량이 총 오십 퍼센트가 더 늘어나는데요. 일돌파를 하면은 뭐냐, 최대치가 십 스택에서 삼십 스택으로 증가한다. 거기다가 피해 증가량이 일 스택당 이 퍼센트로 변경이 됩니다. 그래서 전용 무기보다 일돌파가 좋다고 말씀드린 이유예요. 스택을 결국 삼십 스택을 다 받으면은 기본 산성 피해 증가량이 일단 육십 퍼센트를 깔고 시작합니다. 이 스킬 리몰딩 최대일 때는 어떻게 된다? 스택에 따라서 피해량이 증가하는데, 자, 오 퍼센트 증가합니다. 근데 삼십 스택이에요. 그러면은 피해량이 백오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그러니까 공격력 백 퍼센트의 범위 산성 피해 스킬인데 일돌파를 하고 스택을 다 쌓고 리몰딩 최대인 상태에서 이 스킬을 쓰면은 여기에 백오십 퍼센트가 붙어요. 자, 그래서 제가 전용 무기보단 일돌파가 좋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일돌, 아까 전용 무기 효과 뭐였죠? 이십팔 퍼센트, 삼십팔 퍼센트 증가죠. 합해가지고요. 정확한 계산은 아니니까 참고만 해주세요. 대충 이제 삼십팔 퍼센트고 일돌파를 하면은 물론 기본 피해만 육십 퍼센트 상승, 이 스킬에는 피해량 증가가 백오십 퍼센트가 붙는다. 그래서 이번에도 린드를 내가 나는 린드가 너무 좋다, 나는 극악무도한 성능충이다 하시는 분들은 전용 무기보다는 일 돌파를 먼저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돌파도 잠깐 설명해 드릴게요. 결전기를 강화시켜줍니다. 심플하게 스킬 피해가 십오 퍼센트 증가하고요. 린드의 산성 피해 증폭치가 십이 퍼센트 증가합니다. 원래는 이제 스택당 여섯 번까지 삼십 퍼센트였는데 칠십이 퍼센트로 상당히 또 상승을 하죠. 명함에서 일 돌파에 늘어났을 때와는 좀 차이가 있습니다. 그 정직하게 그냥 좀 딜량이 늘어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리고 이제 삼 돌파는 다시 패시브 강화, 우중딸 대가리에 있는 요 모양 있죠? 이게 바로 꿀 함정이라는 이 디버프입니다. 쿨타임이 일 턴이기 때문에 한 턴씩 건너뛰면서 효과가 발동이 되는데요. 삼 돌파를 하면은 네 턴 이게 발동이 되고, 그 다음에 이게 좀 커요. 디버프가 발동을 하면은 부여하는 디버프가 세 개에서 여섯 개로 늘어납니다. 그리고 피해 개수도 팔십 퍼센트에서 백이십 퍼센트로 늘어나고요. 치명타 피해도 뭐 늘어나고, 사 돌파 일 스킬이 강화됩니다. 일 스킬은 사실 이게 지금 일 스킬의 두 가지 목적이거든요. 사 돌파는 디버프 정화를 방해하는 것을 강화시켜줍니다. 리몰딩 회복은 그대로 이 점 그대로고요. 그 완화 의존이라는 게 이 스택이 쌓입니다. 한 번에. 이 스택은 뭐냐? 이 스택이 된다는 것은 적의 디버프 정화를, 적이 디버프를 제거하려는 것을 두 번 막을 수 있다는 겁니다. 스택 하나당 한 번이에요. 자, 그 다음에 오 돌파입니다. 오 돌파는 이 스킬 강화. 이게 중요하죠. 린드의 메인 딜은 이 스킬입니다. 자, 일단은 피해 개수 아까 백 퍼센트였거든요. 이 스킬. 근데 백이십 퍼센트가 되고요. 안정 피해도 뭐 하나가 더 붙고, 자, 여기가 이제 핵심이에요. 치명타 피해 이십 퍼센트 추가로 늘어나고요. 스택당 피해 증가율이 십 퍼센트로 늘어납니다. 근데 님들 일 돌파 효과가 뭐였죠? 최대치가 삼십 스택이에요. 근데 스택 하나당 십 퍼센트, 이 스킬 피해량 증가량이 그냥 스택만 치면은 삼백 퍼센트 증가합니다. 어, 딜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돌파는 그냥 사이클이 이제 그냥 딸깍이 돼요. 리몰딩 삼 점, 그 결정 있으면 삼 점 회복이고, 당절 그 스택이 십 스택 이상이면은 쿨타임이 일 턴 줄어들거든요. 결전기 쓰고 이 스킬, 이 스킬, 결전기 이 스킬, 이런 식으로 돼요. 이제 피해 증가량 삼백 퍼센트, 기본 피해량 백이십 퍼센트, 치피 플러스 이십 퍼센트, 이거를 다 받은 초강력 이, 이 스킬을 매 턴 박아 넣는 어, 엄청난 딜량을 보여주는데요. 야, 근데 잘하면 이거는 풀돌하면 클로카이랑 비빌 것 같은데. 아무튼 풀돌 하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산성대그 수명이 더욱 늘어났다. 섭종까지 쓸 듯. <laughs> 미슈티하고 페리티아 그냥 포탑이에요. <laughs> 뭐 산성덱 재밌게 쓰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laughs> 퀴디온 이 새끼 깨말못이라서 다음 대형 이벤트에 안구사 마일로 나와서 물리 대떡상 해버림, 해버릴 듯.
제가 여러분 깨만본이 돼도 좋습니다. 그냥 어차피 퀴디온 이 새끼 어차피 아는 거 없고 맨날 아는 척만 떠들어 제끼니까 그냥 리벨리온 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섭종까지 쓴다 했는데 바로 따이 당하는 거죠. 안구사 마일로 나와가지고. 이게 북란도 방송 제가 번역을 한 건데 이런 말을 합니다. 다음 버전에 뭔가 추가되지 아닌가요? 새로운 땡땡땡 있잖아요. 아, 조금만 더 기다려봅시다. 산성팀이 자연스럽게 완성이 되겠네요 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 마지막이 과연 누가 될 것인지가 궁금한데, 다음 대형이 안구사, 안구사가 산성? 마일로가 분리? 이렇게 되면 어떡하지? 완전체로 쓰게 해줬으면 싶은데 사공사 소대도 그 쪼개놨고 빵빵사오랑 같이 못쓰게 한 거 봐서는 혹시나 그 신캐 둘 중에 하나가 산성이 되지 않을까라는 조금 그런 기대가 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린드 이제 스킬 설명 잠깐 드렸고요. 자, 이제 지루한 시간은 그만. 여러분 죄송합니다. 바지 내리고 계신 분들 너무 오래 기다렸다. 자, 스킨 이제 즐기러 갑시다.